아, 네, 안녕하세요, 실장님.
네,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해운대 경동리인뷰 이 차 분양팀에서 근무 중인 이하정 과장입니다. 반갑습니다.
한번 걸어가 볼까요?
네. 앞으로 조금 더 가시면 지금 세이브존이 있고요.
세이브존.
네. 여기 바로 앞에 보이시는 곳이 세이브존입니다.
세이브존이 뭐죠?
어, 일종의 뭐 멀티샵이라고 보시면 돼요.
뭘?
밑에 마트도 있고요. 뭐 유나 뭐 이런 것도 팔고요.
예, 예. 뭐, 그게 아울렛입니까?
어, 뭐 아울렛 비슷하게 되어 있어요.
예.
식당도 있고요.
예, 예, 예. 바로 아파트 바로 앞에 있네요, 그냥.
맞은편에 있죠.
예, 예.
그래서 필요한 용품들 그리고 세일할 때 굉장히 많이 이용하십니다.
어, 예. 예. 앨범 스테이.
네.
이거 뭡니까?
어, 여기 이제 호텔식으로 되어 있는 숙박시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아, 일로 가면 해운대 해수욕장.
네.
오른쪽으로 가면?
해운대역.
해운대요.
네, 지하철역.
와. 아, 여기구나. 나오자마자 그냥 번화가네.
삼 분 거리. 네.
아, 저희 아파트가 여기 딱 중간에 있고, 여기 골목길에. 몇 층까지 있습니까?
사십사 층에서 사십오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와. 해운대 그 신호등까지 삼 분.
네.
맞죠? 온 김에 바다 한번 담고 가야겠네요.
네.
와, 진짜 딱 오 분 거리네, 여기가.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예, 예. 힐링 되네요, 지금. 와, 저 햇빛에 저 바다 보세요.
<laughs> 너무 멋진데요?
예, 예, 예. 와. 이 평일인데도 사람 많은 거 보세요.
네, 저기는 웨스트조선이고, 그리고 엘씨티가 보이네요.
와. 예. 예, 아. 이 많은 사람 중에 경동 리인뷰 이 차에 사는 사람이 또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겠죠.
예. 아, 바다 너무 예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담고.
가시죠. 딱 오 분 걸리네. 그러니까.
네.
와, 이 뜻하지 않게 또 힐링을 하네요, 실장님하고.
네. <laughs>
저 끝에가 이제 해운대역이네, 그지야?
그렇습니다.
와, 여기 건물 보세요. 휘황찬란합니다, 진짜. 와, 위치가 되게 딱 가운데 있어서 좋네요, 저는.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장산view가 나오는 곳이 있거든요.
장산이 보이는 데도 있어요.
네, view가 나오는 곳이 있어서.
어, 예. 이 다들 여기 계시는 분들은 관광지에 와서 그런가 사람들이 편해 보이네요, 얼굴이.
그죠.
예. 실장님은 너무 안 찍은 것 같네요.
아, 괜찮습니다.
실장님도
<laughs>
우상이신데요. 그러니까 여기 하얀색이 숙박업소 엘본스테이요?
네. 네, 엘본스테이 맞습니다.
머무르는 곳이고, 우리 옆에 아파트가 바로 옆에 있네, 나란히.
네. 네.
이게 해운대역이랑 해운대랑 딱 가운데인 것 같아요, 우리 건물이.
네. 초역세권입니다. 해운대역에서 삼, 네, 삼 분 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진짜 삼 분이네요.
네.
해운대도 삼 분 정도 걸릴 것 같고. 예, 부장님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해운대 경동리인뷰 이 차 아파트에 현재 근무하고 있는 박정아 부장입니다.
박정화 부장님, 요 경동리인뷰 이 차 개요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래요?
네. 네. 육백삼십이 세대 중에 지금 현재 회사 보유분 지금 일부 특별 프로모션으로 진행하고 있는 것을 안내 드릴까 합니다.
네. 네. 음. 네. 타입이 몇 가지가 있습니까?
어, 아홉 가지 타입 중에 지금 회사 보유분은 세 개 타입을 진행할 수가 있어요.
아, 세 개 타입을 분양하는 거네요?
네.
다 팔사만 분양하는 중입니까?
네, 지금 현재 육구는 없고요.
육, 음, 팔사 타입만 회사 보유분을 분양하고 있네.
팔사 타입만 있어요. 네. 네. 네.
분양가 얼만데?
분양가는 지금 팔억대부터 시작해서 층별로 다르고요.
예. 예.
타입별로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십억대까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팔억대에서 십억대.
네.
그럼 여기 계약 조건은 어떻게 됩니까?
특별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특별 프로모션은 오 퍼센트의 계약금으로 계약을 서를 작성을 하고요.
예. 네.
중도금은 없습니다.
예.
잔금 유예 기간을 넉넉히 드리기 때문에 집을 팔고 자기들이 잔금 준비하고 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예. 그 잔금유예를 상황에 맞춰서 좀 해준다 이 말입니까?
네, 저희들 특별 프로모션 내용에 대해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현재 남아있는 세대는 그렇게 많은 세대가 남아있는 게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오 퍼센트 계약금과 중도금 없으면서 구십오 퍼센트의 잔금 유예 기간, 그리고 특별 지원금을 지원을 해드리고 있어요.
음. 예.
지금 진행하고 있는 프로모션은 한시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선착순으로 오셔서 호실 선점을 하시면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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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여기 아파트가 요 주변에 뭐 다른 분양하는 아파트나 이런 데 비해서 좋은 점 같은 거 몇 가지 있을까요?
네, 많죠. 특히 저희들은 지하철역에서 일 분 거리에 있으며
아까 저희 걸어가니까 한 이 분 정도 나오더라고요.
아, 이 분 정도 걸리던가요?
예.
빠른 걸음으로 하면 일 분 걸립니다.
아마 일 분, 일 분, 오케이, 일 분. 예.
그리고 걸어서 바닷가까지 가는데 우리가 바다, 바다, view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요.
예. 네. 네.
도보로 오 분만 걸어가면 네.
들어갔다 왔는데 실장님하고 그 신호등까지 삼 분, 해운대까지 오 분. 예.
네, 정확하게 오 분입니다.
네, 딱 오 분 걸리더라고요.
네네.
예.
그리고 여기는 초초 역세권이기 때문에 입지가 좋은 조건으로 모든 것을 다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이겨낼 수 있네요. 어.
그리고 주변에 분양가가 높은 아파트보다도 지금 실입주를 하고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바로 입주를 하면서 지금 현재 분양가와는 완전 비교가 되는 아주 좋은 조건의 아파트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아, 지금 분양하는 아파트들에 비해서는 저렴하다, 분양가가 메리트 있다 그 말씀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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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예, 실장님, 이게 팔십사 에프 타입.
F 타입입니다. 네, 여기는 지금 인테, 네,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서 지금 인테리어를 무상으로 지원을 해드리는 거죠.
예, 간단하게 소개해 주세요. 그러니까 이 타입은 그런네요.
이 집만 그런 겁니다.
그런 거네요.
네, 팔억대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팔억대, 팔억대 아파트네요.
네,
어, 이게 되게 특이하네요.
개방감이 굉장히 넓습니다.
예. 이거 팬트리 룸하고 신발장이 이쪽에 있네.
신발, 네,
와, 수납 잘 돼 있다. 여기 밑에 간접 조명이 진짜 예뻐요.
네, 간접 조명, 네,
고급스럽습니다. 이것도 줍니까? 작은 방.
네, 작은 방이고 여기 창이 두 개가 있습니다.
아, 이 타워형인가 보네요.
예, 통풍이 잘 되도록 되어 있고요. 네.
아, 이게 이렇게 있고, 서, 서랍장이.
그리고 붙박이장이랑 시스템 에어컨을 무상으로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후분양이니까 보이는 거를 다 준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예.
중문도 지금 잘 되어 있죠?
아, 이것도 오, 충분히 무슨 한옥처럼 돼 있네요.
네.
멋있게 돼 있네요.
네.
와, 멋있다.
전체적으로 인테리어를 한 집이어서
예. 아, 중문을 열면 또 이렇게 돼 있네.
네, 이렇게 또 인테리어를 더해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진짜 되게 고급스러워요.
집 자체가 조금 따뜻한 분위기로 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아, 구조가 열에 돼 있구나.
네.
어, 이거 중문 여니까 이 공간 생기가 되게 고급스러운데요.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는 통로인데요. 이 사이로 가시면 큰 방이 보입니다.
어, 뭐야? 아, 이 통로가 있네요.
네.
이게 팔십사 타입입니까?
네, 팔십사 에프 타입입니다.
되게 신기하네. 아, 순환구조.
네.
이거는 뭐 방으로 써도 되겠네요.
네, 방으로 쓰셔도 되고 뭐 옷장으로 쓰셔도 되고요.
아,
수납 공간으로 쓰셔도 충분히 넓게.
신경을 많이 쓴 것 같네요, 구조에.
네, 조명도 지금 추가로 더 넣었기 때문에 네,
아, 간접 조명. 와, 불 한번 켜주면 안 됩니까?
켜드리겠습니다.
오, 확실히 품위가 있네요.
<laughs>
해운대 쪽의 아파트라서.
그리고 주방도 전체적으로 다 인테리어를 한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게 인테리어 된 거죠, 지금?
네, 인테리어 한 집이에요.
되게 예쁘네요.
네. 굉장히 넓게 잘 빠졌고요.
예, 예. 냉장고 공간이고, 여기 또 수납장이 군데군데 있네요.
네. 네. 이렇게 여시면 이렇게 진열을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여기 되게 넓네?
네, 다용도실이고요.
예,
그리고 세탁기 건조기 위에 올리실 거면 치시면 되고요.
예, 예. 아, 여기, 시-
다른 타입에 비해서 예, 넓게 조금 다용도실이 빠져 있습니다.
아, 보일러랑 같이 묶어놨네요. 딱 문, 문도 있고.
네.
되게 고급스러운데요?
그쵸. 어, 이 집이 지금 상판이나 이런 것도 싹 다 바꾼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리고 조명을 조금 비싼 조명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간접 조명을 굉장히 많이 넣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집이 인테리어를 다 무상으로 주고 팔억대, 팔십사 에프 타입.
네. 네. 네, 맞습니다.
맞죠? 안방이죠. 안방 크네. 발코니도 되게 크네요.
네, 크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어, 구조는 되게 좋은데요. 모델하우스보다 좋은 것 같은데요, 여기가?
<laughs> 육천만 원 들어간 집이에요, 인테리어.
와.
그, 그래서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 방으로 해도 되네.
네, 그쵸. 근데 여기는 지금 별도의 그 드레스룸이 없기 때문에 드레스룸으로 가방 뭐 이런 것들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아니면 보통 여기 이제 붙박이장 하잖아요.
그쵸. 근데 저쪽으로 하실 수 있도록.
그 방을 드레스룸으로 해도 되고 방으로 써도 되고 뭐 입맛대로 하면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창문 되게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창문 여기 양쪽으로 있는 거. 이거 A타입 보여주세요, 간단하게.
네.
이쪽은 신발장이고 이쪽 이제 팬트리 룸이 있네요.
네. 네, 워크인장이 들어가 있고요.
예. 어,
그리고 중문이 저희들이 무상으로 설치가 경동에서 설치를 해드립니다.
중문도 있고. 예, 예, 예. 예.
자, A타입은 어, 주상복합에서 보기 드문 포베이의 판상형 구조로, 네, 지금 전면에 방과 거실이 전면을 보고 있습니다.
아, 포베이 판상형입니까? 오. 예.
그리고 맞동풍이 부는 구조라서 다 선호도가 높죠.
여기 붙박이장도 하나 있네요. 이쪽에 있네요.
네, 방마다 저희들이 붙박이장이 무상으로 다 설치가 되고 시스템 에어컨이 다섯 대가 전 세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어. 오.
무상입니다. 네, 이 대가 저희들이 공용 화장실하고 부부 욕실에 다 두 대가 설치가 무상으로 됩니다.
예, 예. 음. 그러니까 보이는 게 대부분 무상인 거죠.
네,
이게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이고, 여기도 이제 붙박이장이 있고, 그리고 여기는
알파룸인데 저희들이 방이 팔사가 방이 네 개입니다.
오, 오, 예.
저희들이 주상복합인데도 일반 아파트보다도 구조가 넓게 빠졌어요.
네. 예.
서비스 면적을 열두 평가량을 주었기 때문에 경동에서.
거실이, 예, 엄청 넓네요, 거실이.
네, 네, 주방도 넓습니다.
어, 이게 이제 A 타입.
네.
예, 예, 예.
A, 네, A타입이 저희들 세대 중에 제일 많습니다.
주방도 넓네요. 오. 아, 이게 제일 많은 타입이네요.
네, 선호도가 높기 때문에.
예.
네.
와. 방이 네 개구나.
네, 맞습니다.
네 개죠. 저기까지.
네, 팔사 타입, 팔사가 방이 네 개가 잘 안 나오죠.
예.
방이 세 개에다가 주방 거실인데 기본이.
예. 예. 음. 그 이게 보이는 거는 다 주는 기고 대부분 이렇게 맞죠?
예, 맞습니다.
주고 주고.
주방은 저희들이 상판하고 벽체가 다 엔지니어 스톤으로 저희들이 설치가 됩니다.
예. 예. 오. 구조 되게 괜찮은데요?
네.
네. 여기 이제 이렇게
다용도실이고요. 세탁실하고 저희들이 에어컨, 실외기 공간하고 보일러실 설치가 돼요.
다 모아놨네. 시끄러운 친구들끼리 이쪽으로 다 문도 딱 달려있어서 소리 안 나게.
네, 맞습니다. 예. 네, 이중으로 문이 설치가 되어서 소음이라든지 열기, 단열이 다 잘 되죠.
예. 거실 확실히 좀 넓어요.
네, 요게는 십칠 층인데도 지금 보시면 ocean view가 조금 나옵니다.
아, 맞네. 저 바다 그래도 사이 view가 보이네.
네.
저 바다가 보입니다.
<laughs> 네네.
이쪽도 좀 열려 있고.
네.
안방 크네.
네. 안방도 넓게 빠졌고요.
예, 발코니 공간도 좀 크고.
그리고 발코니 공간도 넓게 빠져서 요게를 활용도를 잘 하시면은, 어,
예. 음, 되게 쓰임새 좋은 공간으로 가능하죠.
네. 여기 대피 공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조명도 네모나게 해놨네요.
네. 안방은 드레스룸이 설치가 됩니다.
예.
네.
여기 있고, 어, 화장대가 있고, 여기 단차를 둬가지고 청소하기 좋게 해놨고, 문도 있고, 샤워실에.
알파룸도 있고. 네.
예. 비데가 또 무료라고 하신 거고, 에어컨 다섯 대가 무상입니까?
네, 맞습니다.
아, 거실까지 방이 네 개니까.
네.
아, 좋습니다. 일단, 일단 밝아요. 음. 거실이 넓고 밝습니다. 아, 여기 국공립 어린이집이 있네, 또 실장님.
네, 맞습니다.
예. 공중에 떠 있네요, 이 놀이터가. 주상복합의 특징이죠.
네. 근데 상당히 놀이터가 넓게 되어 있었어요.
어, 되게 넓네요. 저 끝까지 돼 있네.
맞습니다.
실장님, 야, 한번 타보세요.
네. 제일
근데 이게 놀이터가 진짜 넓네. 놀이터가. 아니, 놀이터가 끝도 없네.
윤이야 뽑힌 겁니다.
아니, 놀이터가 엄청 넓어요. 그냥 전체를 다 놀이터로 해놨구나. 애들 되게 좋아하겠다. 예. 여름에 되게 시원하겠는데요. 예, 실장님, 여기는 이제 C타입.
네, C타입입니다.
맞죠? C타입은 또 엘리베이터가 두 대가 돼 있네. 예.
예, 다 각 층마다 두 대씩 다 돼 있거든요.
구조 보여주실래요?
서른여섯 평이고, 네, 들어오세요.
예.
여기가 이제 신발장.
C타입 이제 오른쪽에 신발장으로 돼 있네.
네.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렇게, 여기도 팬트리입니다.
예. 여기가 팬트리예요? 아.
또 수납 공간을 많이 해볼 수 있게 수납 공간을 이렇게 해놨거든요.
아. 아.
네. 여기 이제 작은 방.
작은 방이고.
예.
여기 붙박이장 하나 있죠.
네, 붙박이장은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아까 그거랑 똑같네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장점이 창이 좀 넓고 크다.
음.
이것도 장점이 될 수 있고, 화장실은 또 이제 이렇게, 네.
비데가 무상이고.
두 번째 작은 방도 이렇게 거울까지 이렇게 되면서 수납 공간 할 수 있게 붙박이가 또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우리가 이제 C타입은 장점이 L타입은 방이 네 칸인데 우리가 C타입은 붙박이로 모든 잡다한 걸 다 넣을 수 있게끔 크게 이렇게 팬트리를 예, 만들어 놨어요.
아. 팬트리 룸이 크게, 이쪽에다 크게 해놨네. 와. 타워형, 맞죠?
네, 타워형입니다. 이게 C타입은.
예.
그리고 여기 안방입니다.
어. 뻥뻥이, 오.
음, 꽤 넓죠, 넓죠.
화장실이 저쪽에 있네. 예.
넓게 잘 빠졌어요.
예, 예, 예.
예, 넓게 잘 빠졌어요.
화장실이 여기 있고, 이거는 뭐, 이건 뭡니까?
예, 이것도 드레스룸입니다.
아, 여기 또 있네, 그래도. 오, 크네.
네, 네. 드레스룸에 이제 창이 다 있기 때문에, 예.
예. 구조 신박한데요, 약간?
예, 신박하죠.
예,
네. 그래서 주부들이 좋아하고 선호도가 높습니다.
예. 예.
근데 타워형은 또 젊은 분들이 좀 좋아하시고요.
그렇죠.
예.
독립이 돼. 여기도, 아, 약간의 이게 사이 view가 또 나오나.
예, 여기 이제, 예, 예, side view가 또 나오고, 예, 이렇습니다.
예. 아, 예, 거실 넓게 잘 빠졌고.
네, 거실을 넓게 잘 빠졌고요.
아, 그래도 이 타입은 이렇게 돼 있네요. 좀 공간, 거리가 있네요, 저쪽하고.
네, 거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답답하고 이런 건 없어요.
예. 예.
또 side view가 나오기 때문에, 예.
예. 해도 잘 들어오네. 예.
예, 예.
저 바다도 잘 보이겠네. 이게, 이게, 예.
그렇죠. 사이드로 다 나오기 때문에.
오른쪽 눈 감고 하면은 보이겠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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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이게 이제 싱크대, 이제 아일랜드 식탁 있고, 여기 이제 세탁기 건조기 들어갈 수 있게끔.
예. 아. 다른 타입하고 이런 거는 비슷하네요.
네, 비슷합니다. 주방하고도 비슷하고, 예.
아, 그렇네. 다 비슷하고 창도 크고
네, 층도 크고, 네.
거실도 널찍하고 여기는 이제 방 한 개 대신에 팬트리 룸으로 해놨네.
맞아요. 네, 팬트리. 이게 저기 타워형의 장점이에요.
예, 예, 그죠.
예.
주부들 좋아할 것 같아요. 예.
예, 주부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왜냐하면 수납 공간이 많아야 되거든요.
그죠.
네.
네.
과장님 여기 방문하려면 어찌해야 됩니까?
여기 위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예.
저 이화정 과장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아, 이화정 과장님. 저랑 해운대 걸어갔던 과장님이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삼 분 오십 초.
네.
신호등까지.
부담 없이 편안하게 방문해 주시고요. 어, 방문해 주시면 자세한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저와 계약이 이루어지시면 엄청난 특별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지, 과장님만의 특별 혜택입니까?
아니요, 저희 팀원의 혜-
아, 팀원이 다 이렇게 해서 뭔가를 큰 거를 준비했네.
다 드리는 네, 혜택입니다.
크리스마스도 다가오니까.
그렇죠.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